예, 안녕하십니까. 구월 육일 어, 수요일 마감장 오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빨리 제일 마감을 방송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예, 막판에 시장이 조금 출렁거리고 밀렸습니다. 예, 원인 파악하다 보니까 좀 늦었고요. 지금 에코프로 관련해서 오폐수 방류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 제가 봤을 때는 어제 뉴스라서 그거는 뭐 크게 문제된 건 아닌데, 어, 외국인들이 오늘 미세 조정하면서 코스닥을 좀 때리면서 오일선이 다시 깨졌어요. 어제 제가 오일선은 되게 중시하게 봐야 된다. 어, 뭐 중요하냐? 중요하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늘 사실 아침부터 코스피가 좀 떨어졌긴 했는데 코스닥은 잘 버텼어요. 하지만 잘 갔던 그런 대장주들이 좀 밀리고 지수가 오일선 다시 코스닥 깨지면서 시장이 막판에 단기 개인 매물이 좀 나왔습니다. 자, 세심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오늘은 제가 로봇 관련해서 탠배거 수급 매집주 상당히 또 큰 기회를 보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거 얘기 좀 드리면 예, 재밌으실 거예요. 자, 오늘도 수급판 탠배거 스토리 좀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도 여전히 개인들의 저글링, 수급 매집 테마 계속 돌리는데 외인들이 여전히 미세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관망이 아니라 오늘은 살짝 미세 조정을 한다 보시면 돼요. 막판에 뭐 에코프로 같은 것들도 그렇고 코스닥 오일선을 굳이 깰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밀어서 좀 밀어서 조정을 받게 만들었다 보시면 되고, 하지만 큰 흐름 봤을 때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뭐 반도체 등락 있고 삼전 등락 있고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크게 뭐 바뀐 건 없어요. 예, 그냥 종목을 보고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지 큰 흐름은 그냥 들고 있는 게 제일 편하십니다. 하지만 좀 약한 게 있고 봐야 될 게 있으니까 그런 걸 또 세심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오늘 그런 분이 계세요. 오늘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이럴 때 제가 목표방 같은 것들은 전체로 십 퍼센트짜리를 막 일주일에 두, 한 개씩, 이 주에 한 개씩 막 하고 그랬거든요. 수익이 되게 잘 났을 때 있습니다. 그때 매매 팡팡 돌아갈 때 있는데, 근데 지금 제가 못한다기 보기보다는 전체로 할 만한 종목이 많이 없어요. 오히려 팔월달 조정받고 저점 매수하고 돌아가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미국과 중국의 매크로들이 아직 불안전합니다. 예, 시장 자체로 맞추다 보니까 그런 거지 시장 전반적으로는 잘 맞춰서 하고 있다 봐요. 예, 시장 보면 막 엄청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도 그런 것들은 말 그대로 중수나 최소한 고수 이상 트레이들이 하는 거지 전체로 사고 팔 만한 거 아닙니다. 예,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시장 전체로는 그냥 횡보 조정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오일선 회복일에 적었는데 막판에 아까 보면서 다시 깨졌습니다. 예, 코스닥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코스피거든요. 에코프로 같은 게 밀리고 오늘 포스코DX 상당히 좋았잖아요. 예, 코스닥에 그런 것들 밀리면서 오일선 다시 깨졌습니다. 이래 되면은 구백십 포인트 내외에서 등락되는 그게 그냥 연장된다, 횡보 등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가운데 개인들이 그 외국인 매-, 매매나 이 지표를 보면서 자꾸 짧게 치는 거예요. 예, 그 변동성에 너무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요.
자, 외국인 매매 패턴, 그 다음에 삼 점 말씀드렸는데, 자, 다음 주 목요일이기 때문에 컷오프 위칭 데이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외국인들 코스피나 삼성전자 볼 때 오늘 코스피 선물도 간만에 한 사천 계약 때렸어요. 그 당연히 빠지죠. 그 사실 이게 진짜 미세 조정인 게 요즘은 크게 사고 팔고 안 합니다. 팔월달 조정 받을 때, 칠월달 올라갈 때 그 선물들 만 개씩, 이만 개씩 막 때렸잖아요. 그 현물을 만 산다고 하더라도 요즘은 삼천 개, 사천 개로 그냥 조정합니다. 다 그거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크게 장이 변동이 없고 매크로가 불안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서 테마를 돌려야 되는데 그 기준을 외국인의 이 작은 수급으로 잡는 겁니다. 그래서 더 변동이 심한 거예요. 큰 흐름은 괜찮아요. 아시겠죠? 자, 미국, 중국 매크로 아직 안정전이다. 그때 말씀드렸던 그 미국의 십 년물 금리나 위안화도 등락이 좀 있었습니다. 어제 같은 케이스는 미국이 나스닥은 괜찮았는데 러셀 이천, 이제 중소형주 있는 이 종목이 많이 빠졌어요. 예전에 제가 나스닥 말씀드릴 때 너무 올라가지 말고 어, 다우라든지 에스앤피나 러셀 같은 거 보완이 되면 같이 잘 간다 말씀드렸는데 이 중소형주 러셀 지수 빠진다는 얘기는 또 쏠린다는 얘기입니다. 예, 왜냐하면 유가가 또 올랐고 금리가 올라가 있으니까 고금리에 취약한 작은 종목도 매매 안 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선택 집중이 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유가는 제가 장중에 우리끼리 말씀드리게 했는데 사우디 이슈도 있고요. 예, 중국과 글로벌 수요도 지금 적극적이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얘들이 어떤 어떤 이유로 유가를 지금 칠십팔 달러 뭐 갖다 붙이고 있잖아요. 팔십육 달러까지 올라오고 그랬는데 어차피 칠십 달러대는 단기 바닥이라 보는데 구십 달러 이상 올라가면 조금 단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전반적 수요가 위축되다 보니까 유가를 근원적으로 끌어올리기 힘들다 보고 단기적으로 시장이 좀 경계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미국 금리가 좀 올라 있죠. 차라리 이제 중국이 조금 괜찮아진 듯하니까 이제 미국 쪽 매크로가 조금 불안한 양상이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가운데 큰 흐름과 우리가 매매하는 걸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이 흐름이 언제까지 가느냐? 제 생각에는 구월달 에프오엠씨, 예, 구월 이십일입니다. 금리 동결될 거고 그 사이 지표들이나 고용이나 물가 볼 거고 십일월 달에 금리 올린다 그랬잖아요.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지만 저는 동결로 봐요. 그 전까지 계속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장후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 사이에서 개인들은 계속 작은 기회 보면서 테마 돌리고 이렇게 할 거니까 그 사이에서 우리는 매매를 하면 돼요. 자, 이차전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차전지 오늘도 종목별 순환 매기가 있었는데 오늘 일 등주는 어, 막판 이제 이십, 삼십 분 빼고는 일 등주는 포스코 디엑스였습니다. 자, 포스코 DX 어떻게 됐죠? 예, 장중에 이제 육만 삼천 원대부터 팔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패턴이 좀 그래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뭐냐면 이게 지금 어, 코스닥의 포스코 종목입니다. 이차전지의 어, 그 코스닥 종목이에요. 그 대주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게 바로 시월 달에 되기 때문에 그렇진 않지만 이 사이에서 어제 말씀드렸던 이차전지 코스닥 포스코 종목, 포스코 디엑스하고 포스코 엠텍 쪽으로 매기가 쏠린 거예요. 오늘은 디엑스로 간 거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회사에서 봤을 때 이게 더 좋고 뭐 이 회사가 더 value가 좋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개인들 수급판이다 보니까 그냥 돌리는 거예요. 계속. <laughs> 돌리는 거 약한 거 줄이고 강한 거 붙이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이 패턴이 변동이 자꾸 많아지는 거고요. 제가 육만 원 이상부터는 사실 안 좋게 보는 이유가 탠배거 나왔어요. 네, 탠배거 나왔습니다. 사실은 올해 들어서 개인 수급이 난리다 보니까 열 배가 아니라 스무 배 넘는 것도 나왔죠. 예, 대표적으로 금양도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제 위에서부터는 금나서 안 사고 그러긴 했는데 열 배 이상 나면 잘 안 건드려요. 어제 말씀드린 루닛도 마찬가지입니다. 루닛도 열 배 났는데 더 땡겨버리죠. 이 개인 수급판이 난리 부르스라서 그래요. 근데 오늘 같은 케이스는 외국인이 살짝 예, 미세 조정을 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고, 하지만 당분간 계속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가서 팔고 떨어지는 것들이 바로 꺼지진 않는다 하더라도 이 수급들이 또 돌 거예요. 이차전지는 이차전지 내에서 돌 확률이 높습니다. 그 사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되게 미세한 부분이고 제가 보는 부분인데 가끔 이걸 말씀을 드릴까 말까 고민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미세적으로 조정시켜 드리면 거기서도 불만이 생길 수도 있는 거 압니다. 하지만 전체 있는 데서 일부 정도로 제가 시장 따라서 해드리는 거니까 예, 그거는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육만 삼천 이상부터 분할 매도를 하면 칠월 말에 저희가 올라갔을 때 포모 올라다 사지 마라 했죠. 물론 그때보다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그때부터는 추매를 자제하시는 거예요. 있는 분들이 팔고 나오는 국면이지 신규로 들어가는 그런 가격대 아닙니다. 예, 포스코 디엑스는 그렇게 보세요. 자, 포스코 엠텍도 왔다 갔다 했지만 오늘 일로 가는 바람에 그때 제가 삼만 팔천 원까지 본다 그랬지만 유효는 합니다. 아니, 오늘, 오늘 좀 약했다 보시면 되고, 자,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에코프로들이 약해요. 에코프로들이 오늘 반등을 주려다가 아침에 또 밀리죠. 제가 봤을 때는 수급적으로 얘들이 음, 조금 쉬는 모습을 자꾸 거쳐지는 것 같아서 약한 게 좀 아쉽긴 한데, 결국은 수급적 문제로 외국인이 들어와야 됩니다. 엠에스시아이 뭐 수급이든 빠졌기 때문에 공매도에서 천천히 숏커버링이 들어오든 그런 외국인 수입이 들어와야지 움직일 것 같아요. 일단 거의 박스권 내에 움직이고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저희는 일단 비중을 들고는 있습니다. 그때 있는 것도 들고는 있는데, 어, 좀 약한 흐름이니까 그걸 감안해서 좀 보고, 어, 외국인 수급을 기다리자. 에코프로 따라서 하는 에코프로 에이치엔이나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예요. 좀 거기서 조금 비중 조절 해드렸습니다. 그거는요. 사실은 큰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고 들고 있으면 되는데 제가 계속 그걸 보는 거예요. 포스코 내에서 그 다음에 종목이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 대주 조건이 나오긴 할 텐데 그전에 한번 얘들이 단기 반등 주면 제가 팔고 나갈 텐데 하면서 보니까 자꾸 약하니까 좀 더 빠른 쪽으로 제가 흐름을 좀 보는 겁니다. 예, 그런 비중 조절해 보시면 돼요. 하지만 코스닥 내에서 예, 포스코든 에코프로 말씀드리고 또 코스닥 내에서 다른 종목 말씀드리는 거는 이 대주 조건에 대한 수급 부담 때문에 제가 미세 조정, 단기 매매를 어, 비중 조절해 드린다 보시면 돼요.
자, 반도체는 별로 말씀드릴 거 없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밀렸어요. 어, 외국인이 오늘 선물 때렸거든요. 예, 딴 거 없습니다. 예, 전자가 암만 못 듣고 저듣고 얘기를 해도 지금 상태에서는 크게 땡길만 요인이 아니고 엔비디아도 고가 놀이 못해요. 지금 박스권 상단에 갇혀 있습니다. 뭐 칠만 원대에서 버틸라는 모습이 있긴 한데 결국은 다음 주 만기일 전에 현물과 선물, 삼성전자 외국인 수급 보면서 결정하는 분밖에 없어요. 자, 제가 반도체는 내년에 큰 먹거리이기 때문에 이차전지 중기비중 팔고 현금 생기면 그걸로 산다 말씀드렸잖아요. 하반기에 여유있게 사세요. 예, 지금 급하게 할 거 없이 제가 말씀드렸던 하이닉스는 십일만 오천 원 이하로 되면 매수밴드로 보고, 삼성전자 살 건 아닙니다. 예, 삼성전자 살 건 아니지만 지수로 보고 반도체 섹터를 판단할 때 칠만 원 밑으로 하회되면 또 서서히 저가 매수나 지수에서 괜찮은 밑에 밴드가 나올 거라 봐요. 소부장대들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하나마이크론도 매수 좀 들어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산다기보다는 샀다 팔았다 많이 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번에 고점 내서 선 꼬는 거 있죠. 예, 그건 좀 오면 조금 사보셔도 되는데 그냥 뭐 저는 아직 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반도체는 여전히 외국 수급 보면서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제가 이제 텐배거라든지 종목 관련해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이 로봇이에요. 예, 따로 이제 찍으려다가 오늘 이제 시장 본다 못 찍었는데, 자, 로봇이 순환매가 돌아올 것 같습니다.
장 종료 오 분 전입니다.
한번 레인보우로 보여드릴게요. 유진로봇이나 티로보틱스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계속 레인보우가 지금 테, 로봇 테마의 대장이라 봅니다. 여전히 뭐 삼성전자에서 했던 그룹도 가장 힘이 크고 뭐 한화라든지 여러 가지 두산이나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판단할 때는 오일선 버티고 조정을 받을지 안 받을지가 사실 고민이긴 한데, 제가 판단할 때는 이제 십칠만, 십팔만 원이죠. 최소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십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대, 이십만 원만 가도 수십 프로 나요. 삼십만 원 가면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지금 베팅을 좀 걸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조심할 점. 내가 좋게 말씀드린다 해서 절대 개별주 이런 거 테마를 크게 크게 무리해서 짓지 말씀, 말라 말씀드렸죠. 우리는 전체 포트에서 비중 조절해서 원래 가지고 있는 겁니다. 십육만 원대 중반에 가지고 있는 건데 오늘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걸 조금 줄였어요. 약간 느리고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래서 조금 추가적으로 더 사고 있는 상태고, 오일선 지지받으면 흐름대로 가져가면 되고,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조금 밀릴 수도 있지만 조정을 많이 안 받을 것 같아서 시황 기준으로 제가 로봇을 좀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삼성 관련 얘기도 있지만 사실 제가 보는 차원은 뭐냐면 이 큰 흐름 본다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금 로봇이 올해 초에 우리 매매했었습니다. 우리 한 칠십 퍼센트 수익 났었어요. 그때도 기억나시죠? 이때는 왜 그랬느냐? 우리나라 장이 돌아서면서 돈이 들어오고 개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개인 수급 상당히 강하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이차전지가 지금 발동 걸리기 전이었어요. 그때 에코프로 보시면 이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날아가지 일월 달에는 왔다 갔다 할 때였습니다. 그때 로봇이 사실 자리를 잡았었고, 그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때 로봇이 갔던 거는 원래 이천이십이 년 말에 삼성전자가 로봇 관련 큰 프로젝트를 발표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게 늦어진 거예요. 늦어지면서 올해 초에 살짝 하고 얼마 전에 하고 또 지금 하고 계속 어, 흐름대로 가는 거죠. 이거는 사실 실적이 좋지는 않습니다.
장 종료 삼 분 전입니다.
매출이 백억짜리인데 시총이 삼조가 넘어요.
value로 보던 기관에서 봤을 때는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제가 올해 내내 말씀드렸고 탠배거, 개인 수급, 우리나라 시장의 모멘텀 증시를 말씀드리면서 그 수급적 측면에서 제가 비중에 대한 베팅을 좀 걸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더 사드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삼만 원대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탠배거 정도 나올 거라 보고, 자, 올해 일월 달부터 쭉 올라가다 사월 달 전에 빠졌죠. 근데 장이 나빴습니까? 사실 사월 말부터 씨에프디 나오면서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이때 우리 신용 터지고 이차전지 빠졌죠. 이때는 이차전지가 날아갈 때였어요. 단기로 슈팅되면서 이 돈 가지고 로봇을 판 걸로 이차전지 샀던 거고요. 오월달, 유월달은 뭐가 날아갔죠? 반도체가 좋았습니다. 엔비디아 날아가면서 반도체가 되게 좋았을 때입니다. 자, 우리나라 개인 수급이 한정돼 있고 예탁금이 제한돼 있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것도 수급판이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어떤 미-, 미세한 디테일에 대한 수급판인데 이차전지 빠졌고 반도체 빠졌다가 지금 이차전지 어떻죠? 조금 약합니다. 그나마 잘 가는 포스코도 디엑스도 오늘 단기적으로 한번 피크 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반도체 어떻습니까? 아, 시장 좀 남아있죠. 그 가운데서 삼성전자 재료 나오고 제가 두산 로보틱스 말씀드렸어요. 예, 두산 로보틱스가 기관 내 수요 측정이 어, 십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입니다. 자, 그다음 개인의 공모 청약이 이십일 일, 이십이 일이에요. 이, 삼 주 남았죠. 타이밍상 맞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개인 수급들 측면에서 이 큰 돈 들어온 애들이 제가 물론 exit도 보겠지만 한번 흐름대로 괜찮게 보는 거예요. 이게 되게 간단한 얘기입니다. 물론 이거는 제가 추약해서 말씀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뭐 맞겠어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거는 제가 시장 보는 측면에서 가능성에 대한 얘기예요. 뭐 value 얘기도 아니고 뭐 가치주에 대한 얘기 이런 것도 아닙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수급에 대한 얘기예요. 하지만 그건 시장 측면 내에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고 결정할 때 이 빅 머니의 exit나 유입을 제가 보면서 말씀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 가지고 있는 것들, 예, 비중 조절하면서 이 가능성을 보겠습니다.
장 종료 일 분 전입니다.
자, 요게 제가 오늘 탠배거 관련 말씀드렸던 로봇 테마에 대한 스토리고요. 이거는 맞는지 안 맞는지는 과정을 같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언제든 이제 비중을 드릴 수 있어요. 예, 제가 비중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겁내지 마십시오. 자, 나머지 바이오 아직 약합니다. 개별주는 제가 삼천 단 제약 말씀드렸어요. 어, 바이오 개별주에서 이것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예전에 구만 이천 원대 말씀드려서 제가 십만 원 중반 본다 말씀드렸어요. 전고점까지. 괜찮으니까 들고 있는 분은 홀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마지막에 안 좋은 것도 말씀을 드리는데, 어, 자, 오늘 참 그리고 에이아이 의료 테마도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잘 가는 것 중에 나쁘다 말씀이 아니라 개인 수급으로 돌아와서 꽤 나름대로, 어, 흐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셀바스 헬스케어나 단기 고점 만 삼천 원대 셀바스 에이아이도 내일 정도는 매도 시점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갖고 있는 분들은 파는 게 좋고 신규로 보시더라도 내일부터는 들어가는 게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유가 관련 테마주들 아침 유가도 말씀드렸지만 단기로만 봐요.
정규장이 종료됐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유가를 쓸 수 있는 글로벌 수요가 살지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가 관련 무슨 그 뭐 기름 붙은 거 있죠. <laughs> 뭐지? 뭐 석유 붙은 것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루닛 관련 상승된 이후에 얘들이 열 배가 아니라 이제 열 배 넘어서 막 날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 붙은 것들이 있어요. 뭐 뷰노도 그렇고 이제 셀바스헬스 이런 것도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판단할 때는 로봇이 제일 나아요. 예, 지금은 개별주 테마로 봤을 때는 로봇파워가 캐퍼가 제일 좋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쪽으로 제가 좀 선택 집중을 해드릴게요. 자, 오늘도 이제 마지막에 제가 조금 늦게 말씀드렸지만 어, 이차전지 좀 약해지는 부분, 예, 포스코 올라갔을 때 팔아야 되는 부분, 그 다음에 어, 레인보우 제가 전략적으로 좀 말씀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예, 텐배거라든지 시장 수급 측면에서 좀 같이 좀 봐주시고요. 또 내일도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